지는 고작 뭐 2주가 아직 안 됐어요.
나보지 말고.
2주가 안 됐는데 제가 우리 이제 아시는 지인분을 제가 동생네 집에 잠깐 휴가차 파주에 있다가 잠깐 만나게 됐는데 뭘 타주시더라고요. <laughs> 뭔지도 모르고 마셨는데 갑자기 얼굴이 화끈화끈 거리고 막 그래서 저는 제가 이상한 줄 알고 말을 안 하고 그냥 꾹 참고 있다가 나중에 혹시 이게 얼굴이 빨개지고 보니까 다리 쪽에도 빨개져서 그때 당시 이제 이게 왜 그런 거냐라고 물어봤더니 몸속에 독소가 있어서 이게 바로 반응이 정말 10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데 그렇게 바로 반응이 나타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불면증으로 원래 수면 유도제를 지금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수면 유도제를 먹고 있는데도 새벽에 한두 번씩 꼭 잠을 깨요. 그래서 이번에 얼마 전에 이제 파워 칵테일 아침 해독주 시작했고, 그다음에 리스토레 저녁에 같이 먹었는데 이번에는 새벽에 정말로 한 번도 깨지 않고 밤 10시부터 해서 5시 반까지 한 번도 안 깨고 푹 수면을 잘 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제가 몸의 반응이 바로바로 나타나는 게 보이니까 그래서 앞으로 이 제품에 대해서 잘 알고 싶고 해서 한번 여기 나오게 됐습니다.